안녕하세요. 너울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을산도 지나가고 이제 새로운 해가 밝았습니다. 병오년에는 작년에 과오라든지 여러 가지 잘못된 거를 될 수 있으면 고쳐나가고, 하여튼 좋은 건 기억하고 마음에 어쩌었던 일은 잊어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끔 비즈공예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착잡한 마음도 조금 안정이 되고 여러 가지 심신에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왼손가락이 별로 안 좋은데 자꾸 손을 움직이다 보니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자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